안녕하세요, 뽀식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요, 아, 여기 팔곡동하고 팔곡동에서 산업도로 타고 팔곡동에서 어, 북고개, 북고개삼거리, 아, 그러니까 제일 장례식장 있는 곳이죠. 거기 가기 전에 오른쪽 샛길이 있어요. 음, 거기를 좀, 어, 오늘 한번 소개를 하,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답사를 못 가고 오늘 처음 가는 길이에요. 아, 가실까요? 어, 팔곡동에서, 어, 북고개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샛길이 있어요. 아, 지금 산업도로 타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오른쪽 보이는데, 아, 여기 향림조경 있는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아, 여기 향림조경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들어왔어요. 여기 산업도로에. 네, 이쪽 길이에요. 네, 이쪽 길로 한번 가겠습니다. 아, 저도 여기 처음 와가지고 여기가 뭐가 있을지 좀 많이 설레요. 소나무들이 아주 좋네요. 이쪽에 묘도 있고, 아, 조경하시는 분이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여기를 잘 꾸며 놓으셨어요.
여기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지하에는 어, 사 호선 전철이 지나갈 거예요. 예, 지적도상으로는 창고로 되어 있는데, 아, 이쪽은 또, 어, 사유지 쪽으로 해가지고 또 못 올라가게 막아놨네요. 음, 여기가 반월 배수지네요. 음, 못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뭐 이렇게 뭐 크게 뭐, 어, 뭐 이렇게 뭐 좋고 뭐 그랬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저기 그 반월 그 배수지라고 그랬죠? 조금 아까. 아, 저기까지는 좀 가보고 싶었는데 뭐 금지하는데 뭐 굳이 갈 필요는 없잖아요. 예, 오늘, 어, 어, 소, 음, 소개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